매달 900만 원이 통장에 꼬박꼬박 꽂히는 건물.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현재 가치뿐 아니라 미래 가치를 함께 바라보는 부동산 교환 365TV입니다. 오늘은 일산역 직선거리 약 600m, 도보권 핵심 입지에 자리한 중산동 근생원룸 복합 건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상가 사무실 원룸으로 구성된 안정적인 임대 구조와 함께 경기권 토지와의 교환까지 가능한 매물이어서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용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건물은 경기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1653번지 인근으로 대지 114평, 연면적 260평 규모의 4층 근생원룸 건물입니다. 2004년에 준공된 이후 꾸준한 관리가 이루어져 외관과 내부 컨디션 모두 안정적이며 1층은 상가 3개실, 2층은 사무실, 3층과 4층은 원룸으로 구성되어 상권 업무, 주거 수요가 고르게 확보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일산역이 직선거리 약 600m, 실제 도보 이동이 가능한 거리라 출퇴근 직장인 원룸 수요 상가 유동인구가 고르게 형성되어 공실 걱정이 거의 없는 입지입니다. 경의중앙선 일산역을 통해 서울역 용산홍대까지 바로 연결되고 버스 노선도 탄탄하여 서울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주변에는 라페스타 정발산역 상권, 마두백석 생활권이 이어져 상업주거, 배후 수요가 매우 탄탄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현재 일산 역세권 활성화 사업, 라페스타 웨스턴돔 상권 재정비, 정발산 마두역 일대 구조개선 사업, 그리고 킨텍스 한류 월드 복합개발 등 다양한 개발 모멘텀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GTX-A 개통이 본격화됨에 따라 서울 삼성역 서울역 접근 시간이 크게 단축될 예정으로 일산은 다시 주목받는 수도권 핵심 교통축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개발 호재는 상가 임대가치 상승과 원룸 수요 확대는 물론 향후 건물 활용도와 자산가치 상승 가능성까지 높여주는 중요한 비전 요소입니다. 현재 임대 현황은 보증금 3억 월세 900만 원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융자 없이 순수익이 바로 들어오는 매물이라는 점은 매우 큰 장점입니다. 매매가는 20억, 일산역 도보권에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확보한 근생원룸 건물을 이 가격대에 만나는 것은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이 매물은 경기권 토지를 우선적으로 선호하고 시세 기준이 충족된다면 기타 부동산과도 폭넓은 교환 협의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또한 모든 교환 절차는 고객가치 극대화를 목표로 부동산 교환 365TV가 체계적으로 맞춤 설계해드립니다. 일산에서 역세권 수익형 건물을 찾고 계시다면 이 매물은 분명 충분한 가치를 가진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교환과 투자를 위해 오늘도 부동산 교환 365TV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